내가 부르면 장자가 권하실 서러운 님, 내가 부르면, 내가 부르면 좋은 콩을 빼어내실 님, 청산에 떡게 쓰는 수익하고요, 서리서리.
박수 한번 쳐주시오. 얼마나 쪽팔리겠어요. 여자의 몸으로 여러분의 즐거움을 위해서 저렇게 열심히 하는데 참말로. 안녕히 가세요. 황진아, 황진아, 거기는 개털이다. 아까 내가 다 털어냈다. 사람 봐가면서 벗어라. 이야, 인물이다, 인물. 사람은 절대 겉으로만 보고 판단하면 안 돼. 박수 한번 쳐주세요. 아이고.
도대체 빤스를 몇 개를 입은 거야? 저 속에 있는 놈은 뒤졌겠다. 아이고, 시간 없다. 빨리 벗어야겠다. 씨발, 그 전연 한번 젖으려면 밤새야겠네. <laughs> 빤스가 몇 개야. <laughs> 박수 한번 쳐주세요. 우미 우미 세상에 저놈의 빤스 벗기려고 난생을 했어. 한 개 남았어. 한 개. 이제 벗어 벗어. 박수 한번 쳐주세요. 벗는답니다. 빤스 하나 남았어. 아이고. 앞에 총각들 둘이 왔다. 그 브라자 좀 끌어주세요. 형님, 언니, 좀 끌어줘. 저놈은 촌스럽게 생겨가지고 못 풀겠는데. <laughs> 어이, 잘 푸는데. <laughs> 박수 한번 주세요. 쇼가 무궁무진하게 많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나와주셔서 구경을 해주셔야 저희들이 쇼를 마음껏 펼치는데, 아우, 왜 이렇게 안 나오시는지 몰라. 집구석에 있어봐야 뭐해. 밤에 나와야지. 딴 놈한테 맡겨라. 밤새겠다. <laughs> 또 풀렸다. 위아래로 딱 위아래로 채워주면 돼. 위아래로. 그냥 벗고 해라. <laughs> 음악 올려, 음악.
세상에 빤스 한번 세보잖아, 그런
아, 아파 죽었네. 언니가 죽었는가 살았는가 한번 봐보시오. 아이, 죽었는가 살았는가 한번 봐봐. 봐봐, 빤스를 한 30개를 입어서 무식하게. 아니, 소개팅 얼마나 아픈지 몰라. 그러고 여성분들 강간 안 나가려면 내가 단두를 해야 돼. 빤스 30개 입으면 절대 강간 당할 염려가 없네. 알았지? 그 새끼가 100개다 날 샌다니까. 알았지? 노래 한 곡 하자, 노래 한 곡. 응. 왜냐면 공연이 이제 막 애기 나는 쇼도 있고 병광 쇼도 있고 쇼가 많이 준비돼 있으니까 끝까지 앉아서 보시기 바랍니다. 자, 노래 하나 갑니다.